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클래식한 라디에이터 그릴과 엘이디 헤드램프의 조합으로 고급스럽고 품격 있는 디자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균형 있는 서스펜션 세팅과 고퀄리티의 방음, 방진 설계로 정숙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또한 대형 플래그십 세단다운 고급스러움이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의 만족감을 선사하고요. 풍부한 옵션과 함께 사륜구동을 탑재한 더 케이 나인을 이천오백오십만 원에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 넘버 투 대형 플래그십 세단 풍부한 옵션으로 무장되어 있는 더 케이 나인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뒷좌석 듀얼 모니터, 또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추가 장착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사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는 십만 이천사백 킬로미터, 연식 대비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앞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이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상태고요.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이 대형 플래그십 세단과 가장 잘 어울리죠. 고급스러운 느낌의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광이 너무 깨끗하게 살아있고, 당연히 중고차기 때문에 이게 전면부에 모래가 튀는 적, 어, 요런 미세한 붓터치, 붓터치 제외하고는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반짝반짝하니 기분이 좋죠. 자, 헤드램프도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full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자, 라디에이터 그릴이, 어, 굉장히 클래식하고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블랙과 메탈의 콤비 조화가 너무 세련돼 보이는 모습까지 연출해주고 있고요. 자, 엠블럼도 신형으로 다 교체해 놓으셨죠. 전 차주님이 좀 멋쟁이셨던 것 같아요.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그 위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까지 옵션이 거의 풀옵션 차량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게 많으니까, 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헤드램프 너무 깨끗하고요. 자, 요즘에는 왓차에서 열 대가 판매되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거의 대부분이 비대면 판매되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단점 위주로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어, 휠 사이즈가 엄청 크죠. 디자인도 예쁘고요. 완전 A급입니다. 자, 나는 전자식 사륜구동을 탑재하고 있어. 배지를 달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자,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하나도 없습니다. 자, 썬팅 상태도 뒤에는 진하고 앞에는 좀 덜 진하게 밸런스도 좋고요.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하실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around view를 위한 후측방 카메라 다 되어져 있고요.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아우, 칼라 예술입니다. 자, 블랙과 메탈과 이 베이지의 콤비 조화가 도어 하나만 봐도 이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굉장히 고급스럽고 아주 깨끗합니다. 자, 높은 등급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자, 이 고급차 운행하시면서 고품격의 사운드 놓칠 수 없죠. 크레일 프리미엄 사운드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전동 트렁크, 전자식 파킹 시스템 잘 되어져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열 시트도 우리 고객님들 너무 좋아하시는 베이지 시트입니다. 까짐 해짐은 물론이고 얼룩도 없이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은 물론이고 허리를 조여주는 시트, seat back bolster, 자, 허벅지 받침을 연장해주는 쿠션 익스텐션까지 시트 옵션도 꽉 차 있습니다. 자, 뒤쪽 도어. 어, 피피에프 필름도 잘 해놓으셨고요. 자, 사용감 아예 일도 없습니다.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자, 뒷타이어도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완전 A급. 확실히 휠의 사이즈가 크니까 전반적으로 어, 디자인의 완성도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리어 썬팅 깨끗하고요. 트렁크 윗부분 물건 떨어진 흔적 없이 어, 좋습니다. 자, 중고차 구입하실 때 리어 램프 잘 보셔야 돼요. 크랙이가 있으면 습기가 차고요. 습기가 차면 잘 안 빠집니다. 아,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너무 깨끗하고요. 자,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자인 너무 좋죠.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세요. 자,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고요. 자, 대한민국 세단 중에서는 지 구십과 케이 나인 가장 크고 넓죠.
자, 굉장히 넓고요. 사용감도 일도 없습니다. 아, 차 좋습니다. 자, 관리 상태도 이게 검정색이라 작은 흠집 같은 거 있으면 잘 보이거든요. 반사가 돼서. 아주 깨끗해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도 전반적으로는 완전 A급. 이 끝에만 코너 돌면서 살짝 긁히셨나 봐요. 단점 위주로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측 썬팅. 뭐 시공한 지 얼마 안 된 것처럼 정말 깨끗합니다. 사이드 미러, 리피터 깨끗하고요. 어, 평상시에 주차도 되게 잘 해놓으셨나 봐요. 그 흔한 문콕 자국 하나가 없습니다. 아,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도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도 완전 A급. 억지로 찾아보자면 이 부분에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지금 고객님 보시는 시선이 한 십 센티미터 앞이거든요. 거기서 봐야 요 정도 보이는 정도. 어, 좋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연식과 키로수가 그렇게 짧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아까 잠깐 보셔서 아시겠지만 예쁜 베이지 시트, 또 베이지 시트가 관리하기 좀 어렵죠. 이 차량은 너무 깨끗하게 전 차주님이 아주 신경 써서 잘 관리하신 차량이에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지금 단점 위주로 보여드리는 게 다거든요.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셔도 백 퍼센트 만족해 하실 자신이 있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신용 문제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으신가요? 저희 왓차는 중고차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여러 가지 캐피탈사와 협약을 맺어 다양한 금융사 중에서 고객님의 상황과 조건에 가장 잘 맞는 곳을 선별해 저금리와 안정적인 조건으로 최적의 할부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신용 고객님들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맞춤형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절차 없이 고객님이 안심하고 차량을 마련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생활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왓차는 고객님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기 위해 단순히 차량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다양한 금융 솔루션까지 제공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더 K nine 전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 진짜 너무 부드럽습니다. 자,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습니다. 시동 소리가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아주 기분 좋은 사운드가 나요. 자, 제일 먼저 옵션이 너무 풍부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뭐 반자율주행, 여러 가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되어져 있고요. 자, 클러스터도 보시면 이렇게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가 칠 인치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양쪽 옆에 슈퍼 계기판이 되어져 있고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와 함께 후측방 카메라로 이렇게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고급 기능이 되어져 있어요. 자, 핸들 상태와 디자인 봐주세요. 뭐 기아 자동차의 기함답게 핸들 하나만 봐도 디자인이 품격 있어 보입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크죠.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화면이 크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직관성도 굉장히 좋고, 어, 이 다양한 메뉴들 전부 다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고급 메뉴들이거든요. 어, 하나하나 잘 숙지하셔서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around view 시스템 완전 고화질이죠. 너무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도 이렇게, 아, 나는 고급차야. 기아 자동차에서 가장 비싸고 좋은 세단이야. 딱 보여주고 있는 인테리어를 하고 있죠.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 편리하게 정리정돈이 엄청 잘 돼 있고요. 당연히 뭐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다 되어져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수납 공간, 유에스비 단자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전자식 기어 노브가 굉장히 디자인도 예쁘지만 사용하시기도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운전하시면서 손길 거치하고 있으면은요, 여기 각도가 있죠. 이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도 장점이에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자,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방식 컨트롤러 디아이에스 되어져 있고요. 자, view 버튼, 후석 전동 커튼, 전방 감지 센서, 이 구 타입의 컵 홀더, 관리 상태 완벽하죠. 스마트 키 두 개가 다 있고요. 자, 조수석 시트도 원래 이 밝은색 베이지 시트가 너무너무 품이 있고 너무너무 세련돼 보이죠. 한 가지 단점이 관리하기가 조금 어렵다는 단점이 있는데 전 차주님이 애지중지 사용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메모리 시스템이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거지만 이 열 컴포트, 어, 또 이 시트까지 정말 옵션이 거의 빠짐없이 꽉 차 있는 사-, 차량이에요. 전면 썬팅. 자, 블랙박스는 저 차주님이 차 바꿔가시면서 띄어가셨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K nine, 저는 이 열 시트 앉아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예쁘죠? 예쁘기도 하고 고급스럽기도 하고 이렇게 깨끗하기도 합니다. 자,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도 보시면 따로 말씀드릴 게 없어요. 저는 다음에 차 바꿀 때는요, 무조건 베이지 시트 할 겁니다. 이 리뷰 할 때마다 아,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이 차를 딱 탔을 때 아, 예쁘다는 느낌은 확실히 이 베이지 시트가 되게 강하게 느껴져요. 어, 좋습니다. 자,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뭐 이거보다 더 넓은 세단은 없죠. 어, 충분하고요. 자, 센터에도 보시면 찬바람, 따뜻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 또 이 열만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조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동승자를 배려한 walk-in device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에어 벤트가 센터에만 있는 게 아니라 차가 크기 때문에 자, B pillar까지 사방 팔방에서 다 맞아요. 그래서 이 열에 앉으신 분들도 뭐 따뜻함, 시원함 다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그런 조건 되어져 있고요. 자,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흔하지 않죠. 자, 이 열, 어, 모니터가 되어져 있습니다. 뭐 유에스비 같은 거에다가 영화 같은 거 담아서 볼 수도 있고요. 휴대폰이랑, 어, 미러링 시켜서 뭐 유튜브나, 어, 넷플릭스 이런 것들 다 이용할 수 있게끔 다양한, 어, 이렇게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많은 그런 모니터예요. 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대형 플래그십 세단의 하이라이트죠. 다기능 armrest가 되어져 있고요. 이 옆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 열도 컴포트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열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본인 취향, 본인 체형에 맞게끔 자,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어, 이런 조건들. 아, 이거는 진짜 부럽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고급 세단에서도 이 이 열에, 어, 이렇게 컴포트 시트가 되어 있는 경우는 많이 없거든요. 어, 뿐만 아니라 이쪽에서는 요 프론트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자리까지 여기서 다 이렇게 관리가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약주 한잔 하시고 집에 가실 때 어, 이렇게 넉넉하게 편안하게 이렇게 가시면 정말 벤츠 S클래스 부럽지 않죠. 어, 여러 가지로 정말 장점이 많고요. 이 다기능 armrest에서도 보여드릴 게 많아요. 이 열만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조 시스템. 자, 이 모니터를 또 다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잘 되어져 있고요. 수납 공간과 함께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유에스비 단자, 시가잭, 뭐 컵홀더. 자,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보통 이 뒷자리는 자녀분들이 많이 앉을 텐데, 어, 자녀분들도 아주 넉넉하고 편안하게 그 회장님처럼 누릴 수 있는 모든 조건이 다 되어져 있고요. 여기 한 번만 더 봐주실래요? 자, 이 차량은 없는 게 없습니다. 이 열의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자녀들까지 통풍 시트 다 챙겨줄 수 있는 옵션이 거의 하나도 빠짐없이 썬루프 빼고 다 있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 이렇게 성능이 좋고 이렇게 옵션이 풍부하고 관리가 이렇게 잘 돼 있는데 이천만 원 중반대에 소개합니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플래그십 세단 더 K nine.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연식과 키로수가 짧지 않은데도 굉장히 전 차주님이 알뜰하게 사용을 잘 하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육천구백구십오만 원, 오만 원 빠지는 칠천만 원짜리 굉장히 고가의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옵션이 많고, 어, 상태가 좋은 더 케이나인을 왓차 고객님께 이천오백오십만 원, 이천오백오십만 원에 아주 좋은 금액에 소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칠천만 원의 기능과 성능, 감성, 승차감, 정숙성 이 모든 거를 이천만 원 중반대에 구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만족도 있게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비교해 보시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